여기 복주머니 바위가 있습니다. 저 위에 저기 보이네요. 저기것이 복주머니처럼 생겼네요. 복주머니 바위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 있습니다. 저렇게 복주머니가 있어요. 거대하네요. 여기서 보면 잘 보이네요. 저것이 바로 복주머니 바위입니다. 복주머니 바위입니다. 많이 당겨서 보고 있습니다. 복주머니처럼 생겼습니다. 이곳에 복주머니 바위가 있습니다. 저 뒤에 멋진 복주머니 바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